미터인데 그거보다 보니까 한 사백 미터쯤 될 거예요.
우리가 아니 아니 거짓말.
아니, 아,
여기가 삼백 미터. 네, 거짓말은 안 습니다. 저희가 여기 즐기기 위해서 무려 네 시간을 기다렸어요. 아, 이거 좋지 않네.
여기 댓글은 뜨는데.
아, 들어갑니까?
아, 예.
여기 상공, 더 상공.
아, 좋습니다.
요거 한번 하려고요.
예.
저희가 네 시간 기다려 시간. 요 신발 벗고 저 유리 하는데 강화 유리가 아닙니다. 그냥 초가 지금 큰일 났어요.
네.
생 걸고 하는 겁니다.
아, 저 떨립니다.
아, 떨립니다.
아, 여기가,
떨립니다. 자, 걸고 합니다. 신발 벗고 합니다.
아,
신발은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위, 위아래 전후가 지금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깨질 것 예상하고 있어요. 이쪽 관계자들도 지금 상당히 무섭습니다. 자, 삼백 미터. 아, 큰일 났어. 야, 요거 하나 하려고 지금 지금 저희가 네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아, 엄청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진짜 편하게 즐기는 거예요.
엄청.
날도 덥고 무섭고 오래고.
네, 이렇게 더운데 제가 지금 땀으로 목욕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기다린다고. 이제 세 시간까지는 아니고 여기 올라와서 한 1시간 정도는 기다린 것 같아요. 그죠?
좀 제발 과자 방송 그렇게 하지 말라 했잖아요.
아니, 아까
어.
우리가 했으니까 화이트 커피에서 먹었으니까.
아, 그래도 방송 다 거짓으로 하라고 몇 번 아, 가르쳐줘야 합니까?
아, 내가 너무 솔직해서.
자, 여러분 세 시간이나 기다렸습니다. 자, 상공 삼백 미터. 아, 무섭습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자, 예.
예, 저 정도 되니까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아우, 떨려. 아,
와, 예, 유리가 강화 유리입니다, 여러분.
어우.
와, 진짜 무서워. 와, 무서워, 진짜.
어,
이거 한번 봐, 보여줘 봐봐. 지금 내 거짓말이 아니야, 이거.
어, 아, 이거 진짜 못 가겠어, 못 가겠어.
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아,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와, 진짜 무섭습니다.
아, 나 진짜 무서워, 진짜.
진짜 무서워.
아, 소리, 아, 너무 무서워, 진짜.
진짜 무섭습니다.
아, 나 이거 진짜.
자, 오줌 싸기 직전입니다.
이거, 아, 나 못 가겠어, 이거.
아, 일본들이 약 올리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일본짜리들이 지금 무시하고 있습니다.
아, 아, 나, 아, 그냥, 아, 나 밑에 보면 밑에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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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야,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진짜 장난 아니야. 봐봐. 내가 오두방정이 아니라니까.
아, 이게, 아, 밑에 보, 볼 수가 없다.
보시니까. 수가 없습니다.
아니, 나 지금, 지금 못 가겠어, 진짜.
자, 우리 버클리 김 박사님 약간 바지, 바지 약간 축축해지고 있습니다.
아, 나, 아, 나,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진짜. 아, 진짜. 아, 아, 이게, 나, 아, 나이 들어서 이게 뭐야 대체.
자, 바지 축. 오, 진짜 무서워.
아, 진짜.
와.
아니, 이게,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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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누워, 누워. 어, 어, 얼굴을 바닥에 누워래. 빨리! 얼굴을 바닥에 빨리, 빨리, 빨리.
할 수, 아니, 할 수 있는데,
청취자가 시키면 해. 아, 빨리. 어. <laughs>
어, 무서워.
아, 됐어, 됐어. 자, 여러분이 시키면 뭐든지 합니다. 와, 대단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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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진짜, 아니, 내, 어, 여기까지 갈 수, 갈 수 있는데, 아, 진짜 밑에 볼 수가 없어.
와. 너무 무섭습니다. 농담 아니야.
내 땀이, 여기 저 직원이 지금 나, 이거 땀이 지금 세상에, 아, 나, 나,
자, 에, 진짜. 와, 큰일 났습니다. 와, 여러분 보시라니까 농담 아니라요.
아니, 근데, 여, 여, 여기가
진짜 무섭다.
그, 저, 들이 기다려 삼 분 정도 시간을 주는데 지금 일 분도 못 했어, 지금.
자, 여러분 시키는 거 다 하겠습니다. 뭐 한번 쿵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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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는 거 다 합니다.
아니, 뛰, 뛰면 안 돼, 뛰면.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왜냐하면 강화유리, 강화유리가 아니다.
아유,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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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거는, 뛰는 걸로 원래 안 돼.
예, 이거 그냥 이거 유리 만드는 재질로 만든 겁니다.
예. 네, 이거. 아, 지금, 아니, 너, 너, 아, 진짜 너무 무서워, 진짜.
와, 아니, 자, 좀 된다니까 진짜 한번. 아, 보니까 어떤지 나나 되니까 참고 있다니까.
아. 아니, 지금.
와.
아, 나 오자 그랬어, 진짜. 아, 진짜. 아, 이게 지금, 너, 너, 안, 앉으라고?
자, 박, 앉으랍니다. 예, 앉.
앉으라고?
박사님 손 때려.
아니,
박사님 그 철골 구조물에 걸쳐 앉지 말고 유리 쪽으로 앉으래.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철골 구조물에 걸치지 말고.
아, 네.
자, 이 손, 네, 손 노랍니다. 와, 진짜 무섭습니다.
아, 아, 근데, 아, 여기서 이렇게 여기 저, 그냥 보면 괜찮아.
네, 근데 밑입니다.
그, 근데 밑, 밑에 볼 수가 없어.
밑에. 예, 묵념, 묵념한 자세로.
아, 진짜 밑에 볼 수가 없어.
아, 빨리 좀 하세요.
아, 나 지금, 아니, 안 돼.
아, 하라는데 어떻게 해. 왕인데.
아, 최욱 씨 봤어요?
아니, 나는 다음에 볼 거예요.
아, 먼저 봐, 먼저 봐.
아, 저는 지금 댓글 보잖아.
아, 그러지 말고. 아이.
아, 댓글. 자, 아, 오, 알겠습니다.
아우. 봤어, 봤어, 봤어.
팔구팔백이, 팔구팔백이.
봤어, 봤어.
자, 오케이.
아,
팔구팔백이. 빼기 빨리 해.
아, 아, 지금 시간 다.
아, 큰일 났네. 나라도 해야 되는데.
아, 최욱 씨 한 번.
아, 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최욱 씨 한 번. 아, 아유, 뭐 해, 지금.
오, 무서운데?
아유, 그러니까, 해. 한 번. 아, 그래, 해야지 여기까지 왔. 자.
오, 야, 진짜 무서워. 와, 진짜 무서워. 와, 너무 무서워. 어, 못해. 아, 뭐 청취 아니고 못해. 아, 못해, 못해. 아, 너무 무서워. 진짜. 와, 어, 못해, 못해.
아, 이렇게 게, 계속 갑니다.
어, 못해. 아, 와, 진짜 무섭다. 아, 다리가 후, 못해.
아,
아. I'm sorry. I'm sorry, sorry. 아, 다들 한심하게 봅니다. 얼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얼굴, 얼굴 보여드립니다. 네, 아, 네. 아이, 고맙습니다. 우리 히잡 쓴 여성들이. 아이, 고맙습니다. Thank you. 네. 아, 유머는 다 먹힙니다. 네.
자, 지금, 지금 저기
아, 웃기답니다. 네, 웃기대요. 네. 아, 웃기다고 너무 좋아합니다.
잠깐 와서 아, 많이 왔구나.
아, 끊겨. 보기가 어려워요. 네, 끈 거 다시 해요.
아니, 다시 한번 또 안 들어오지.
그만해요.
이게 지금, 아니야, 그 계속, 일단 계속 갑시다.
네, 미안해요.
마이크. 시작합시다.
아니 이거 끊는 게 여기서 인사하고 끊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래?
예, 이게 이제 불편을 되니까. 자, 여러분 여기가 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K 타워에서 아, 저 뭐라고 합니까?
스카이박스.
스카이박스를 체험을 했습니다. 저게요, 말레이시아 물가 굉장히 싼데 저 엄청 비싸요. 저 얼마죠? 일 인당? 두당?
삼만 원.
아, 두당 삼만 원 진짜 비싼 거예요. 여러분 그냥 안방에 앉아서 편안하게 즐기는 겁니다. 여러분 이 버퍼링이 너무 심해가지고요. 일단 저희는 끊겠습니다. 이따가 다시 기쪽으로 돌아옵니다. 함께 해주신 고맙습니다. 여기 끝!
무서워요.